여러분 따랑해요! 구독 눌러주세요! 따랑해요! 이 새끼 나대다가 딱 한번 끌려서 징크스 멘탈 나갈 필이다. 내가 그럴 필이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말했죠 여러분? 이 새끼 나대다가 어? 한번 죽을 각이었어요. 새끼 평타한테 맞아주니까 그냥 아주 뭔가 어? 어 새끼 어 새끼 허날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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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막 그냥. 어 새끼 잡았다 이 새끼. 와 이 새끼야 어디가. 자, 이런 식으로.
야, 여기 여기.
오케이, 가는 중. 어, 이 새끼 일로 가면? 근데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굉장히. 아, 좆됐다. 이 좆된 거를 역이용하는 이것은 바로 대한민국 대시 넘버원! <laughs> 저기 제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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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스. 지금 이 친구 갱킹 한번 성공 한번 해볼까? 자, 자, 이 새끼 어디 도망가려고? 도망가야 된다. 텔레포트 온다. 텔레포트 끊었다. 안 끊었네. 그냥 병신이다. 일로 와라 이 새끼야. 어, 안돼 안돼 안돼. 빼야돼 형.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. 이건 빼야돼. 이거 빼야돼요. 내가 눈에 말했지만 빼야돼요. 아니, 아, 케일이 오 렙이구나. 오, 육 렙이다. 이 새끼 육 렙, 육 렙 됐다. 육 렙 됐다. 와, 육 렙 타이밍 개, 오, 섯, 구, 여, 오, 섯, 구, 여, 그지? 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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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! 찔러라, 찔러라, 찔러라! 랜딩아, 찔러라! 찔러라! 좋았다, 좋았다, 제자야, 좋았다, 찔렀다. 자, 블리츠 꼬랭크가 분명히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요. 블리츠 꼬랭크, 블리츠 꼬랭크. 자, 이때 쫄았죠? 제 모습을 보여주니까 굉장히 쫄아있는 우리 블리츠 꼬랭크. 형, 판테온이 육 렙입니다. 자, 미드 우리 랜딩 제자 판테온을 조심해 주시면서 Bottom 역시 판테온을 조심합니다. 하지만 조심할 필요 없어요. 발키리도 있고 제 랜턴도 있기 때문에 우리 bottom은 전혀, 자, 그랩각을 한번 줍니다. 살짝 줬다가 빠지고 살짝 줬다가 빠지고 이렇게 하면 상대는 무브되어서 판테온 궁 날라서 좆됐어요. 자, 이쪽 걸고 날려가서 플래시 제발! 아! 제발! 하느님 궁 좀! 궁 좀! 아, 살려주세요! 제발요! 제발요! 아, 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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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! 자, 이제 일 대 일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징크스가 이 친구를 위해서 달려올 겁니다. 기다려보세요. 자, 분명히 자, 이때 여기를 와드를 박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보이게 돕니다. 옆으로 돌아서 돌아서 기다립니다. 자, 오라고 핑을 찍고요. 자, 판테온이 일로 올 겁니다. 판테온 일로 왔죠? 오라고 핑을 찍고 판테온을 여기서 걸어주면서 랜턴을 던지고 들어가서 조집니다. 제발 맞춰주세요! 좆됐어요. 빨리 도망가세요. Q가 왜 안 터졌지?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이게 얘를 딜을 못하게 도망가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때리지마! 하지만 이때 랜딩 등장! 랜딩 등장! 랜딩 등장! Q가 없다 막! 아, 이거 좋습니다. 이로 땡겨주고요. 평타 때려주고요. 자, 과연 랜딩 선수 여기, 아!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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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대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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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죽돌이 잡으러 갑니다. 준비하세요. 카림씨 준비하세요. 카림씨, 카림씨. 아, 극혐입니다. 아, 극혐입니다. 뒤지세요. 극혐입니다. 헤카림. 자, 다음 판단은 지금 우리 팀 블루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팀 블루도 곧 나온다는 얘기예요. 나왔죠? 그때 좆됐어요. 여기서 탈주합니다. 탈주합니다. 집에 가세요. 집에 가면 돼요. 이렇게. 집에 가세요. 여러분들. 이럴 땐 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.
또 존나 던져.
죄송합니다, 형님. 형님, 서포터는 데스를 많이 해도 됩니다. 자, 일로 오세요. 죽으세요.
아, 왜 이래?
여기네요. 그랩 거네요. 조지네요.
여기 바로 넘버원. 형이 좀 후반에 잘하네. 라인전을 졸라 개, 개똥같이 못하는데. 와드를 또 박습니다. 상대가 이속 부스터를 쓰고 총을 날립니다. 하지만 저는 이, 이쪽으로 피합니다.
와?
그리고 저는 그랩을 걸까 말까 걸까 말까 고민하다가 걸지 않습니다. 랜턴으로 상대를 위협합니다. 이로 들어갈까 말까 또 피합니다. 저는 헬퍼예요. 평타 좆됐습니다. 이속이 풀렸습니다. 이땐 좆됐습니다. 이때 어떻게 합니까? 미니언에 걸고 상대를 도발한 후 날아갑니다.
<laughs> 이거 존나 좋다. 이거 존나 좋다.
<laughs> Let's go! 빨리 조지고 빼야 돼. 빨리 조지고 빨리 조지고 존나 튀어야 돼. 존나 튀어야 돼. 존나 튀어야 돼. 우리 배 우리 살아야 된다. 자, 우리 만나자. 나중에 만나자. 아, 제발 살아야 돼. 오케이, 다 살았다. 가자. Let's go.
가자, 가자.
오케이, 이 새끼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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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야 뭐해? 어, 이 새끼 걸었어. 이 새끼야, 너 죽어. 자, 이제 궁 쓴다. 이 새끼 궁 쓴다. 궁 그림자. 어, 아니다. 아직 안 쓴다.
궁 썼어?
궁 안, 궁 안 썼어. 궁 있잖아. 이 새끼 궁을 안 쓰냐?
아, 여기 딱 맞춰가지고.
저,
안 쓰네. 나 이제 스킬 좀 예상한다.
아, 이거 바로 먹으면 되는데. 가자, 가자. Go go. 바론각. 바론각이다. Come, come. Come, come. Hey, 친구들, come, come. 이게 케일이기 때문에 이게 바론이 될까 이십 분에 고민하시는 분 많죠? 근데 가능합니다. 오케이. 아, 서렌으로 우리 팀이 승리가 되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잘하긴 잘한다, 이상호.
형. 형, 우리 이제 필 탄 것 같아.
필 탄 것 같아. 끊지 말자.
이게 오케이. 우리 계속 하자.